그래서 주님께로 데려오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찾아서 데리고 오면 누구보다도 주님이 기뻐하세요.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입니다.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그 잃은 양을 막 찾아가지고 찾았어. 저 같으면 이놈의 새끼 하고 화를 낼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지금 이 목자가 이 아흔아홉 마리를 비롯한 이 하루 종일 이 양들을 치고 한 마리가 잊어버려서 이제 쉬려고 하는데 이걸 찾아 나왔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또 금방 찾아지나? 찾을 때까지 찾다가 드디어 찾았어. 저 같으면 화나고 때리고 질질 끌고 갈 것 같아요. 근데 이 목자는 너무 즐거워해. 그리고 얘가 너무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 무리를 벗어나서 막 가시에 찌르고 얼마나 다리가 아플까? 그래서 어깨 메고 데리고 옵니다. 이야, 정말 우리랑 다른 목자예요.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잃은 양보다 그 양을 찾아 나선 목자에 초점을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잃은 사람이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예수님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 내가 피곤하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 잃은 사람을 데려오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두 번째 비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어버렸습니다. 열 개 중에 하나를 잃어버렸는데 그걸 포기하지 않고 찾습니다. 등불을 켜고 온 집안을 뒤져갑니다. 찾을 때까지 찾아냅니다. 여러분, 그거 되게 힘듭니다. 이 동전 하나 잃어버린 거를 찾을 때까지 찾는다는 건 정말 소중하지 않으면 못 찾는 거예요. 이미 아홉 개가 있는데 하나 포기할 만도 합니다. 당시 드라크마 하나가 그 당시로서 하루 일당이라고 그래요. 근데 오늘날 우리나라 일당이 십만 원이지만 그 당시 일당이 그 정도 쳐주진 않아요. 한 오만 원이라고 칩시다. 이게 오만 원짜리예요. 근데 내가 그걸 찾아낼 때까지 찾을 만한 가치가 있느냐? 이미 아홉 개가 있는데 그럴 만한 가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찾아냅니다. 그리고 찾았습니다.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근데 이 여인은 이상합니다. 기쁜 건 기쁜 건데 그게 너무 기뻐서 이웃을 불러서 잔치를 합니다. 여러분, 오만 원 이상은 듭니다. 뭔가 계산이 안 맞아요. 이거 찾아서 오만 원 아낀 게 아니라 십만 원, 십오만 원 들여서 잔치를 합니다.
본문에서 바라봐야 하는 것도 잃어버린 드라크마가 아니라 그 드라크마를 찾아내는 여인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찾아서 그렇게 감격스럽고 그 기쁨을 이웃과 나눈 만큼 간절하게 찾는 이 여인. 그리고 그 찾았을 때 그 드라크마 이상의 가치를 이웃과 함께 나누고 기뻐하는 이 여인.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더합니다. 찾아야 할 둘째 아들은 이미 철이 없는 것을 넘어서 죄인입니다. 아버지가 죽어야만 받을 수 있는 유산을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달라고 합니다. 근데 아버지가 참 이상하고 인자합니다. 둘째 아들이 어이없는 요청을 하는데 거부하지 않고 수용합니다. 근데 당시의 유산은 거의가 현금이 아니라 밭이고 소와 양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주는 거예요. 아버지가 살아있는 동안 주려면 이걸 그냥 떼줘야 되는데 이 아들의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처분하고 먼 나라로 갔어요. 그래서 본문에 뭐라 하냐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라는 표현을 씁니다. 양을 몰아서 외국으로 갔다는 게 아니에요. 그 양과 밭을 팔아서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 아들은 유산을 돈으로 바꾼 거예요. 토지를 팔아서 자기한테 자기만을 위한 돈으로 사용한 겁니다. 그러면 당시 유대에는 땅을 사고 팔 수가 없게 돼 있었어요. 이게 하나님 법입니다. 근데 부득이하게 땅을 판다면 희년까지만 잠시 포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희년 때 돌아, 돌아, 돌려받는 거죠. 근데 이게 내 게가, 내 것이 아닙니다. 엄밀히 말하면 우리 가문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죽으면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은 돈으로 바꿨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나 이 집안하고 인연 끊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집안에 엄청난 손해를 끼치고 나간 거예요. 갑자기 이 가문의 재산이 삼분의 일이 없어진 거예요. 이 아들 하나 때문에. 그래서 죄를 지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께도 죄를 지은 것입니다. 죄를 짓고 떠나보는 아들이에요. 근데 이것으로 뭐 투자에 성공을 해가지고 돈을 아버지께 보내드린 것도 아니고 다 탕진합니다. 허랑방탕합니다. 만약에 희년까지 아니라 다 그냥 팔아버렸다면 이 잘못은 더 큰 겁니다. 이 둘째 아들의 행위는 아버지는 물론 조상과 후손들에게 용서받을 수 없는 행위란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을 대하는 태도가 놀랍습니다. 완전 남인데 이 가문을 떠나게 해서 나랑 상관이 없습니다 하고 그냥 그 재산을 가지고 가버린 악인인데, 떠난 이 일을 아버지는 여전히 아버지를 아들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대신 찾아서 데려오진 않습니다. 찾아올 수 있지만 찾아가지 않습니다. 그 죄인의 아들이 거지꼴이 돼서 다 탕진해서 돌아왔을 때, 돌아올 때까지 그 아버지는 기다리고만 있었습니다. 근데 아버지의 태도가 놀라워요. 가문을 버리고 떠난 이를 아들로 받아들입니다. 진심으로 기뻐합니다. 그 아들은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고, 나는 이 집의 아들로 자격이 없습니다. 나를 그냥 품꾼으로만, 남으로만 대하십시오 하는 이 아들의 요청, 당연한 요청을 향해서 이 아버지는 아니다. 너는 여전히 내 아들이다 라고 대해줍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사람들을 초청해서 잔치를 베풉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인물들입니다. 목자, 여인, 아버지. 밤새 하루 종일 양을 치느라 고생한 목자가 그 양을 찾고 기뻐하고 어깨에 메고 잔치를 벌입니다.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것 이상으로 찾은 것을 기뻐해서 이웃들과 잔치를 벌입니다. 손해를 끼치고 남으로서 떠난 아들을 아들로 받아들이면서 형제로 아들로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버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 대한 예의도 아니에요. 이거는. 특히 형에 대한 예의가 아니에요. 아버지가 이러면 안 돼요. 왜? 형은 떠나지도 않고 그 아버지를 옆에서 지켰지 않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laughs> 근데 예수님이요, 이런 모습, 바로 죄인과 약자를 대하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부족하고 연약한 자식을 향한 어머니의 마음인지 모르겠어요. 이 마음을 이해하고 온전히 내 것으로 받아들인 데는 우리가 경험과 시간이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제가 자녀를 좀 더 길러보고 어, 어머님을 바로 옆에서 오랜 동안 지켜보니까 좀 이해는 돼요, 지금. 근데 개인적으로 현재로서 불편한 마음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자를 데려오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거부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불쌍하기 때문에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우리가 분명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왜 우리는 약한 자들을 하나님께로 데려와야 되는가? 그리고 그들이 돌아왔을 때 우리는 왜 그렇게 기뻐할 수 있어야 되는가 말이죠. 율법이 아니고 의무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하게 우리가 이해가 돼야 됩니다. 받아들여야 돼요. 그럴 만한. 왜? 그냥 나 혼자 잃은 양 되지 않고 잘 살면 되는 거 아닌가? 그 구십구 명의 무리에 좀 들어가 있으면 되잖아요. 잃어버리지 않은 드라크마가 되고 아버지를 떠나지 않은 아들이 되면 되잖아요. 근데 왜 굳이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죄리와 세인들을 품고 그들을 받아들이고 심지어 동등한 위치에서 함께 잔치를 하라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까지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예수 잘 믿는 사람들만 모이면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신 교회가 될까 이런 생각 저는 참 많이 했거든요. 오히려 공동체에 약한 사람을 품고 이런 악인들 막 들어오면 여러분 불편해하지 않아요? 여러분 불편해하셨잖아요. <laughs> 저를 포함해가지고. 근데 주님의 얘기는 그러지 말라라는 거예요. 약하고 밀어내고 싶은 사람들을 품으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칠 절까지 교독해 볼까요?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 있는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자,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잃은 사람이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게 이유라면 이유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니까. 제자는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기뻐하심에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길을 따라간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마음처럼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살기를 원한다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에고가 지배하고 세상의 논리와 이해가 나의 경험과 상처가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를 갖고 있지만 그 틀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과 틀로 세상과 이웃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제자입니다. 지금 내가 그렇지 못하지만 그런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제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뜻과 의지를 발견합니다. 예수님은 한결같이 죄인들과 부정한 이들과 이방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에 관심과 의지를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사마리아 지방의 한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여인이 복음을 받아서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예수님은 내가 밥이 필요할 없을 정도로 너무 배부르다. 영적으로 나는 참 기쁘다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우리가 내 생각, 내 에고, 세상의 상식과 방법에 세상의 죄인들, 약자들에 대한 비난과 불편함에 화살을 던지지만 하나님은 다르게 보신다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나와 다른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과 시선도 맞춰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 여정입니다. 이 길을 가는 게 신앙생활인 거예요. 나는 잃은 양 안 되고 잃어버리지 않고 그 보호막 안에서만 살게 해주세요. 이것이 신앙의 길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전히 어린아이로 살기를 결심하고 그 어린아이에서 벗어나기를 몸부림치지 않는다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세워지지 못할 것입니다. 두 번째요. 하나님의 공동체는 연약한 이들과 잃어버린 이들이 돌아왔을 때 더 온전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비유에서 목자는 양 백 마리를 모두 소중히 여깁니다. 여기서 단 한 마리도 잃어버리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백 마리 양 중에서 한두 마리는 꼭 약한 양들이 있어요. 백 마리의 양무리는 약 한두 마리와 함께 있을 때 목자가 안심하고 보살피고 그리고 움직일 수 있는 양떼가 됩니다. 잃어버린 양을 만약에 발견하고 찾아내지 못했다면 오늘 본문에서처럼 나머지 구십구 마리도 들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못 들어갑니다. 한 마리 찾을 때까지. 목자는 든든한 양 아흔아홉 마리만 들어가고 너는 약하니까 그래, 그게 네 운명이다. 죽어라 하고 방치하지 않습니다. 약해서 길을 잃어버린 한 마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구십구 마리를 퇴근시키지 않는 한이 있더라도, 그 추운 들에서 찬 이슬을 맞는 한이 있더라도 약한 양을 찾으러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야생에서는 도태되고 약한 동물은 잡아먹힙니다. 이게 약육강식의 세계에서는 당연한 겁니다. 오히려 이들의 희생으로 나머지 동물들이 보호받습니다. 그 텔레비전의 동물의 왕국에 강을 건너는 솟대 뭐 이렇게 얼룩말떼를 보여준 적인데 악어들이 있어요. 악어들이 잡아먹으려고 대기하고 있는데 건너가는 거예요. 근데 해설자가 이런 얘기예요. 저 중에 한 마리가 먹히면 나머지들이 평안하게 건너갑니다.
그래서 건너갈 때는 아무도 안 죽는 게 목적이 아니라 누군가 하나는 죽어라. 그래야 우리가 산다. 여러분, 이게 약육강식의 세계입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기업에서 혹은 어떤 우리가 그 상업 활동을 할 때는요, 다 같이 살자가 아니에요. 네가 죽어야 우리가 산다예요. 경쟁이란 건 그런 거예요. 네가 도태되고 네가 빠져줘야 내가 산다라는 것이죠. 경쟁자가 사라지면 내가 올라가는 것이 세상의 법칙이에요. 하나님의 법칙은 다르다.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약하고 도태된 애들이 함께 와야 나머지도 산다라는 거예요. 못 따라오는 약한 한 마리가 무리에 돌아왔을 때 비로소 구십구 마리도 집으로 돌아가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잠을 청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십구 마리의 건강한 양무리보다 약한 양을 포함한 백 마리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복을 받으려면 예수 잘 믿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약하고 힘들고 연약한 사람들이 함께 있을 때 교회가 복을 받습니다. 나도요, 여러분, 뭔가 예수를 사랑하고 의롭게 살고 뭔가 철저한 나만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건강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은 무서운 사람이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연약함과 악함을 다 숨기고 누르고 겉으로 좋은 것만 드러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의롭게 보여줄 수는 있지만 자기를 누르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유연함과 편안함이 없어요. 그리고 공감 능력도 떨어져요. 너 왜 이렇게 약해? 비난합니다. 약함을 이해하지 못해. 왜? 자기는 이 약함을 누르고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공부 잘하는 사람들 공부 못하는 사람 이해를 못한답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 예수 못 믿는 사람 이해를 못해요. 아니, 그걸 못해? 저도 그랬어요. 아니, 그게 안 돼? 주일 안 빠진 게 그렇게 힘들어? 십일조가 그렇게 힘들어? 힘든 사람 너무 힘들어요. 교회는 연약하고 잘 못 믿고 연약한 사람도 함께 모이는 곳입니다. 내 속에 나도 건강한 나만 존재할 수 없어요. 여러분, 정말 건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약함을 드러내고 인정하는 사람. 제가 이 부분이 좀 약해요. 제가 이 부분이 참 부족합니다. 나의 이런 죄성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그럼 그걸 인정하고 담고 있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도요, 그렇게 성령 충만해도 내가 죄인 중에 괴수야. 그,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때려잡았던 그 악이 여전히 나한테 있어. 나 곤고한 사람이다, 알고 보면. 그래서 난 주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어. 그 건강한 사람이에요. 또 그럴 때 자기의 연약함을 갖고 있는 사람을 자기의 품을 수 있게 됩니다.